무고 무죄 판결, 선임비용 상대방 배상 청구 사례는 무고로 인해 기소되었으나 무죄 판결을 받은 경우 변호사 선임 비용을 상대방에게 배상 청구할 수 있는 사례는 일부 판례에서 인정되고 있으며 주로 상대방의 고의적 중대한 과실이 입증된 경우에 한정됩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먼저 무죄 확정 판결문을 확보하고 상대방의 무고 행위와 손해 발생 인과관계를 입증하는 것이 핵심이며 청구 금액 산정 시 실제 변호사 비용 영수증과 소송 진행 기록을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전략적으로는 민사소송을 통해 손해배상 청구를 진행하되 증거 확보 및 주장 논리 구성에 전문 변호사의 조력이 필수적이며 상대방이 재산적으로 변제 능력이 있는지 사전 검토를 통해 현실적인 회수 가능성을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의점으로는 과도한 청구액 산정이나 추정만으로 주장할 경우 법원이 인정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객관적 자료와 사실관계 중심의 청구가 요구됩니다.